아이, 엘렛, 하카톤, 어린 아이. 바이오이 엘렛, 카톤, 베이스라엘, 베카톤, 메오드 이스라엘, 레, 이스라엘에, 어린 아이가 있었으니, 그는, 매우 어린아이였더라. 콜 네페시 깨달라 멘매누 <놀람> 모든 사람이 그보다 더 컸더라. 하이오메르, 하이렛 하카톤, 레모, 미카톤, 민맨니. 그 아이가, 그 작은 아이가 말하에 이르기를 누가 나보다 더 작을까? 하수스 가돌 민민이 말은 나보다 크다. 감하 케베스 까돌 민민이 <laughs> 염소는 나오다. 미카톤 맨나보다 누가 나보다 작은가 하파라 깨돌라 맨맨니 손은 나보다 크다 깜하솔가 까돌 맨맨니 손은 나보다 크다 콜하 배헤못 게돌롯 멘멘이 모든 짐승은 나보다 크다 미카톤 멘멘이 누가 나보다 작은가 아비가돌 멘멘이 내 아빠는 나보다 크다 임미 게돌라 멘니이 엄마는 나보다 크다. 콜하 아나심 깨돌림 맴맨이 모든 사람들은 나보다 크다. 콜레피시 깨돌라 맴맨이 미카톤 맴맨이 모든 사람은 나보다 크다. 누가 나보다 작은가? 흰내 아호티 히 케토나 케타나 히 케타나 메오드 보라 내 형제가 그가 작다. 그는 매우 작다. 아니 가돌 메메나 아니 가돌 매 아호티. 나는 그애보다 크다. 나는 내 형제보다 크다. 더 스몰 보이. 하이얼렛 아카드. 작은 아이. 스토리 앤 일러스트레이션스 바이. بس كايس